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어버이의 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오월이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또 어린이날도 있고 그런데 어버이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아, 미국의 이제 웨스트버지니아 주에 어, 웰스터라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의 작은 교회에서 이십오 년 이상 교회 선생님으로 섬겼던 자비스 선생님이 계셨어요. 어, 그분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주 좋은 영향을 많이 주었던 분으로 그렇게 교회에 잘 알려져 있고 소문이 나 있었는데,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어, 평소에 그분을 알던 분들이 그분을 너무 그리워하고 또 그분을 생각할 때 너무 아쉬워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분 돌아가신 그 그것을 기념하면서 또 그분의 사랑을, 행적을 기억하기 위해서 추모의 모임을 좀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작은 추도 모임에서 그 자비스 선생님의 따님인 안나도 이제 초청을 하게 되었는데, 그 자리에서 이제 안나에게 사람들이 어머니에 대한 얘기를 좀 들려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게 되었고, 그 안나는 이제 어머니 이야기를 어, 하게 되었죠. 어린 시절 이제 교회의 그 주일 학교에서 어머니에게 들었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. 어머니에게 들려 들었던 그 옛날 부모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을 어머니가 해준 적이 있었는데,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어머님은 저희들에게 십 계명 중에 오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가르치면서 한 가지 숙제를 내주었다는 겁니다. 아이들에게 여러분 중에 누구든지 어머니의 위대한 사랑과 헌신을 생각해보고 진정한 감사를, 뜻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해보고 그 방법들을 잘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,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만, 안나가 말을 이렇게 이어갔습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작은 표로 평소 어머님이 좋아하셨던 카네이션 꽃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안나는 그곳에 모인 모든 어머니들에게 한 분 한 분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아주었습니다. 이날 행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게 되었고, 그때부터 일 년에 한 번씩 모여서 어머니의 사랑을 감사하는 날로 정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일이 지역교회, 인근 교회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어, 점점 그 근처의 교회들도 함께 그것을 지키게 되었고, 그러면서 미국 전역으로 퍼지게 되면서 이제 어머니의 날로 그렇게 정해지게 되었다는 거죠.
우리 대한민국에도 이제 선교사님들이 그 기념, 어, 좋은 기념 행사를 가지고 들어와서 처음에 어버, 어머니의 날로 오월 팔일 어머니의 날로 시작을 했고, 그리고 지금은 어버이의 날로 지키고 있게 된 것이죠. 어, 가정의 달 한 달, 오월의 달을 우리가 보내면서 어, 우리도 이 안나처럼 어머니를 생각하고 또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어, 어머니의 사랑과 부모님의 진정한 헌신과 어, 그런 은혜에 감사하는 표현을 꼭 한번 해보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말씀을 한, 한 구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인데요. 자녀들아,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. 이것이 옳으니라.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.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. 우리 학생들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 보냄받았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. 부모님 사랑과 헌신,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없었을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표현 하나씩 꼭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